아이고, 가지가 외로웠어. 댕글댕글 하느라고. 아이고, 가지스. 할비가 좀 다녀오느라고 오늘도. 에이, 가지스. 아이고. 밥은 잘 먹었지? 옳지. 아이고, 비닐 철퍼덕. 비닐 철퍼덕. 우리 가지가 비닐 철퍼덕 했어. 아이고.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그렇게 좋아. 아이고 아픔하고. 아이고 아픔하고. 철퍼덕. 아이고 쭉쭉 쭉쭉 할비 냄새 맡아. 쭉쭉 쭉쭉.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아이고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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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게 비벼. 잠깐 나갔다 왔더니 할비가 많이 반겨줍니다. 지금 10시 51분. 튀김 여러분들도 좋은 화요일 되세요. 땡.